네, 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대학생 진보연합 상임대표 안정은입니다. 극우 탈북자 단체가 연일 대북전단을 날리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십일에는 강화도에서, 유월 육일에는 경기도 포천에서 대북전단을 날려보냈습니다. 북한은 누누이 대북전단에 군사적으로 대응할 것이라고 강력히 경고해왔습니다. 접경지역 주민분들은 대북전단 살포로 총탄이 날아다니고 대피령이 떨어지는 전쟁 상황이 수시로 발생해왔기 때문에 전단 살포를 멈춰야 한다고 호소해왔습니다. 하기에 이천십팔 년 남과 북 두 정상은 전쟁과 충돌의 원인이 되는 대북전단 살포 문제를 비롯해서 일체 적대 행위를 하지 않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대북전단 금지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이 대북전단 금지법을 무용지물로 만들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전 통일부 장관 권영세가 나서서 대북전단 금지법 폐지를 주장하며 헌법재판소에 위헌 의견을 제출했습니다. 헌재는 대북전단 금지법에 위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통일부는 대북전단은 표현의 자유이기 때문에 막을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윤석열이 나서서 대북전단을 합법적으로 날리도록 한 거 아닙니까? 탈북자 단체를 내세웠지만 윤석열이 한 짓입니다. 전쟁을 하자는 거 아닙니까? 남쪽에서 대북전단을 마음껏 살포하니 결국 북한의 오물풍선이 대한민국 곳곳에 떨어졌습니다. 윤석열은 북한이 정상 국가가 아니다며 맹비난을 하지만 적반하장도 유분수입니다. 심지어 윤석열은 이때다 싶었는지 남북 간 적대행위를 금지하는 구일구 군사합의 효력을 전면 정지했습니다. 지상, 해상, 공중의 완충구역은 사라지고 그 어느 때보다 전쟁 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대놓고 전쟁 위기를 부추기는 자 누구입니까? 맞습니다. 윤석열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전쟁입니다. 채상병 특검법을 비롯하여 온갖 민생법안에 거부권을 남발하고 본인과 김건희 방탄에만 골몰하는 윤석열의 지지율은 연일 추락 중입니다. 탄핵이 목전입니다. 그래서 윤석열은 위기 탈출용 카드로 전쟁을 택한 게 아니겠습니까?
윤석열은 국지전 정도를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난다면 그것은 국지전이 아니라 모두가 죽는 핵전쟁입니다. 국민의 목숨을 담보로 위험천만한 이 전쟁 노름을 하는 윤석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맞습니다. 탄핵입니다. 탄핵해야 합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대북전단, 전쟁 도발, 윤석열을 탄핵하자! 이스라엘 총리 네타냐후와 같은 수법입니다. 네타냐후는 이스라엘에서 퇴진을 외치는 대규모 시위가 벌어지며 사면 초가의 정권 위기 상황이 되니까 가자지구와 이란 대사관을 공격하면서 정권 위기를 모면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런 네타냐후의 모습이 윤석열의 모습과 너무나도 겹쳐 보입니다. 팔레스타인에서 수많은 어린이들, 여성들, 약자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나면 더 끔찍한 비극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서해와 군사분계선 일대는 전운이 드리워져 있고 군사적 충돌 위기는 위험 수위를 넘어섰습니다. 여기에 미 공군 정찰기와 전략 자산들이 한반도에 전개되면서 그 어느 때보다 심각한 전쟁 위기 상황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런 윤석열이야말로 국민 안보의 적 아닙니까? 윤석열이 대통령 자리에 오래 앉아 있을수록 국민의 생명은 위태로워질 것입니다. 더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죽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것만이 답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탄핵이 답이고 탄핵이 평화입니다. 저희 한국대학생 진보연합은 탄핵이 평화라는 마음으로 지난주 목요일 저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윤석열의 대북전단 살포를 규탄하면서 윤석열을 풍선에 실어 윤석열이 그토록 좋아하는 일본으로 보내자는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대학생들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늘 거리에서 촛불을 드는 우리 촛불 국민분들을 보면서 항상 배우고 있습니다. 이런 위대한 촛불 국민분들과 함께 끝까지 행동하겠습니다. 저희 대학생들이 앞장서서 전쟁광 윤석열을 반드시 탄핵하고 이 땅의 평화를 지켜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겠는데요. 구호는 지난주 저희 기자회견에서 외쳤던 구호를 오늘 촛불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외쳐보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런 윤석열 일본으로 날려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마음을 담아서 구호 외치겠습니다. 윤석열을 풍선에 실어 일본으로 날려보내자! 감사합니다.